결국 남자들이 뭐에 홀리는 겁니까?
음, 은은한 섹시미와 아, 제가 또 쉬워 보이지는 또 않거든요.
어?
과장님, 이제 저 밖에 이제 수사하러 나가야 되는데 이 마스크 끼고 출동 준비하시죠.
음. 음. 야, 이거 뭐야? 좋은 거 같은데?
아, 딱 봐도 좋은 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어.
어, 줄 잘 당겨 보셨네.
이야, 다른 거 이 정도면 끊어지잖아.
요게
줄도 비싼 거 같은데?
이 줄이 보통은 한 삼 밀리미터가 되거든요.
어. 어.
근데 요거는 한 사 점 오 밀리미터예요.
야, 이 마스크 여기 안에 산소가 들어가 있나?
숨쉬기 편하죠?
왜 이렇게 숨쉬기가 편해?
요게 또 엠비 원단이라고 이게 기술력이 있는 더마 테스트라고 제품 안정성을 이런 거 테스트하는 기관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인증받은 어, 백 퍼센트 국산 기술로 딱 해가지고 이 숨쉬기 편하고 일단 이게 통기성도 좋고 이제 좀 봄이지 않습니까?
이야. 어. 어, 이게. 어, 야. 어. 어. 어.
황사에 미세먼지에 이런 거 싹 다 걸러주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케이에프 구십사입니다.
열심히 만들었네.
색깔도 다양하고 또 사이즈도 라지도 있고 미디움도 있고.
어. 아, 그래? 이거 좀 뭐 많이 좀 배달시켜.
얘가 한 팩에 딱 스물다섯 장 딱 들어있거든요.
어.
한 달에 삼십 일이니까 뭐 한 며칠 뭐 안 나가는 날 빼고 한번 딱 한 달에 딱 한 팩.
어. 어.
괜찮은 기획 아닙니까? 요게 또 이게 또 이, 이 라인 자체가 예쁘게 잡혀 있어가지고 약간 V 라인처럼 얼굴이 좀 갸름하게 보이게끔
어. 봐봐. 야, 시형사 마스크 쓰는 게 훨씬 낫다.
쓰는 게 낫다고요?
어. 마스크 쓰는 게 훨씬 낫다. 이게 시형사 마스크 벗지 마.
얼굴에 칠십 퍼센트를 가리니까 벗으면?
아. 야, 야.
쓰면?
와.
괜찮나요?
시형사 무조건 마스크를 써. 만약에 마스크를 잊어버리면 여기다 까맣게 그리고 다니라고. 마스크처럼.
마스크처럼?
어.
알겠습니다.
마미, 마미.
마미?
마스크 미남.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예.
오, 안녕하세요.
아, 네, 뭐 어린 분 오신 것 같은데? 어린 분이 뭐 이렇게 잘못하셨어?
딱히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요 앞에서 시위를 하고 계시더라고.
어.
억울한 게 많다고.
근데 왜 이렇게 하얘? 밀가루를 뒤집어 쓰는 거야? 왜 이렇게 하얘?
경찰서 처음이다 보니까 겁에 질려서 그런 것 같습니다.
계란 귀신 아니야?
근데 이분이 귀신인 것 같은 게 나이가 삼백이십오 살입니다.
왜 삼백이십오 살이라고 적었어요?
저는 뱀파이어예요. 원래 작년에 삼백이십사 살이었는데 올해 들면서 또 한 살 먹어가지고.
이채연 씨, 도라이예요?
네.
그 과다한 설정이 화를 부릅니다. 이분 누구시죠?
아, 이분이 이채연 씨고요.
음,
아시죠? 아이즈원 출신입니다.
아이즈원.
예.
음.
그리고 활동 종료 후에 뱀파이어로 솔로로 데뷔를 하셨습니다.
근데 이거 삼백이십오 살은 너무 설정 아닙니까?
어, 저도 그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만 이거는 근데 그 저 회사랑 원만한 합의가 필요해가지고.
어.
<laughs>
실제로 몇 살이에요?
빠른 공공년생입니다.
구구년생과 동갑.
네.
어.
저 신형사와 저 탁형사 이 저 둘이의 존재를 알고 있었습니까?
네.
언제부터?
저는 그 상상 후라이, 아니 상상 후라이.
상상 후라이요?
후라이요?
아니, 상, 아니 밖에 후라이드 치킨이 있었어 아까 방금.
그게 그게 연동이 된 거야, 뭐야?
<laughs> 상, 상상 플러스에서.
상상 후라이라는 건 제가 해본 적이 없는데.
상상 플러스에서 되게 머리가 이렇게 뾰족뾰족 하셨잖아요.
아, 완전 어렸을 때인 것 같은데 초등학생?
엄청 어렸을 때죠.
완전 어렸을 때. 그 노빠꾸 탁재훈을 꼭 나와야 한다고 했다던데.
유치원 때 거의. 제가 사석에서 좀 인기가 많아요.
아, 그건 저희 모르죠.
뭐 어떤 류의 인기입니까? 뭐 남성들한테 인기입니까?
근데 저는 막 그렇게 텐션이 막 엄청 막 입담이 좋은 편은 아닌데 은은해요.
아니면 페브리즈형 개그.
은은한데 이게 점점 홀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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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을 홀리려고요.
결국 남자들이 뭐에 홀리는 겁니까?
음, 은은한 섹시미와 눈빛, 그리고 아, 제가 또 쉬워 보이지는 또 않거든요.
어? 어? 아니, 누가 쉬워 보인다는 말을 안 했는데, 어.
아니, 아니.
그걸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다가가야 됩니까? 만약에 진짜 마음에 드는 사람이 생겼는데.
뭐 남자분들에게 힌트를 좀 주시죠.
어, 좀 어려울 건데.
<laughs>
좀 은은한 그런 텔레파시 좀 줘야죠.
그러니까 남자들이 어떻게 다가가야 돼? 조금 이렇게 박력 있게 다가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요. 너무 부담스럽게 그러면 안 되고 그냥 천천히.
어, 어떤. 저기서부터 천천히 와야 돼요, 이렇게?
아니.
한 걸음 한 걸음씩? 조심스럽게?
네, 그런 빌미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이 뭐 어떤 스타일을 받아줄 거예요?
저는 본업을 잘하는 스타일.
아니, 누구나 다 일할 때 자기 일인데 열심히 하고 다 멋있, 음.
네.
멋있죠. 그럼 이 사람들도 뭐 다 대충 일하는 겁니까, 지금?
근데 약간 그런 사람 있잖아요.
대충 일해요? 지금 뭐 다 졸고 있는 거야?
네, 그런 게 아니라요.
그러면은 우리 저 신형사 어떤 이미지 스타일은 어떤?
본업에 충실합니다, 저.
지금까지 나왔던 그 여자분들 중에서 한 번도 좋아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네. 아, 아 너무 매력 있으시죠?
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다 그렇게 얘기했어요.
어. 이 정도면 뭐 조건이 딱 맞지 않나요?
<laughs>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뭐야?
아, 됐습니다. 이런 건가?
아, 그냥? 아, 그러네.
오케이.
있지, 있지가 뭐야?
어?
이게 뭐야?
저희 동생, 둘째 동생인데요. 같은 걸그룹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있지라는 걸그룹.
친동생입니까?
네.
뒤에서 보니까 구분을 못하겠다.
제가 쌍둥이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마, 네, 많은데 실제로 보면은 막 안 닮았다고 하는 사람.
사람들이 헷갈려 한다고. 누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어... 아, 근데 요즘 <laughs> 물 올랐다는 말이 진짜
어.
아, 물이 올랐어.
많더라고요. 네.
본인이 더 잘 나가요? 아니면 동생이 더 잘 나가요?
아, 근데 제가 진짜 완전 잘 나갔거든요.
<laughs> 왜 과거형이죠?
어.
그래서 지금은 아직 제가 좀 자리를 아직 못 잡아가지고 솔로 가수로서
어.
어.
지금은 동생이 자, 잘 나갑니다.
본인은 엄마에게 카드를 드리고 동생은 아빠에게 카드를 드리, 드렸다고요.
어.
네.
야.
아빠만 신났겠네요? 카드를 줘도 쓰지 못, 계속 한도 초과에 쓰지 못하고.
어.
오,
아빠 좀
어.
오, 전곡을 찔렸네요.
좋아지겠네.
어.
춤을 잘 춰요?
어, 끝내줘요.
춤 잘 춥니다.
끝내줘요는 보통 그 나이 먹으신 분들이 많이 그 단체 산악회 이런 데서 그 혹시 댄서들만 나가는 프로그램, 프로그램 나갔어요?
그쵸.
아, 네, 맞아요.
거기서 개 밀렸다고 그러던데. 거기서 발렸다고 그러던데 그건 왜 그래요?
아니, 배틀만 좀 발렸지 댄싱은 절대 안 발립니다.
오.
본인이 아이돌판에서 춤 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오 안에 든다고.
Top? Top five?
오. 거기 혹시 채령 씨가 있습니까?
네. 없어요.
<laughs> 어, 단호하시네.
채령은, 채령은 몇 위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제 밑에.
육 위?
네, 육 위.
잘 춰요, 채령도?
어.
네, 잘 쳐요.
어, 그래요? 이번 신곡 있어요?
신곡 사월 십이일에 나옵니다.
어, 뭐예요, 곡이?
노크라는 곡이에요.
노크.
너, 나나나나나, 나, 나, 나나나나, 나, 나나나나.
본인 노, 본인 노래 잘 몰라요?
아니요, 이거예요.
이렇게 소심하게. 노래가 아직 다 완성이 안 된 거예요?
아니, 아니, 나 이거 가사예요.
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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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쏴.
이런 거요?
<laughs> 쏴.
이거 많이, 어, 나, 이거 많이 듣던 건데. 난, 나, 나, 이거, 이거 많이 한 거 아니에요, 옛날에.
나 식네.
어.
아니에요, 아니요.
안무가 있습니까?
네, 있어요.
보여줄 수 있어요? 뭐요?
제가 보여드릴 수 있어요. 근데 음원이 없어서 제가 불러드릴게요. Closer, closer. 이제 깨어나, 나, 나나나나나, 나, 나, 나나나나, 나, knocking on your heart. 나, 나나나나나, 나, 나, 나나나나, 나, knocking on your heart.
죄송한데, 아이돌이, 이거는 좀, 이거는 좀, 이게,
어, 그러네.
이게 왜요?
아, 해봐요.
나, 나, 어.
아,
이게 무슨 의미예요?
아니, 이게, 우리 세대가 많이 변해서 괜찮나?
그러네. 이게 약간.
그 나랑 같이 해볼까? 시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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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상한 의미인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채연 씨.
야.
그 매력이 있네요, 춤추는 거 보니까 또 귀여워요.
어. 안무도 잘하지만, 그거보다.
어. 욕도 잘하는 것 같아요.
이게 욕이에요?
어. <laughs>
<laughs> 어, 어, 저쪽으로 보고 해주시겠어요? <laughs>
이게 욕이에요?
아, 모를 수 있어요. 이게 옛날, 옛날 욕이에요, 옛날 욕.
어, 옛날, 옛날.
근데 여기서 제가 가운데 손가락을 뻗어야지만 욕이잖아요.
아까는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어, 그래, 그래. 어.
아니요, 아니요. 지금은 잘 안 쓰는 욕이에요.
요거 약간 변형이 이제 이게, 이게 있어요.
<laughs> 어, 이거, 어, 어, 이거 어떻게 보면 안무 같죠?
요, 요, 요. 약간 변형. 어, 딴, 따다라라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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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 <laughs> 약간 변형인데.
와, 이게 뭔가 어렵다.
탁.
안무로 한번 소화해 볼 수 있어요, 이거를?
팍, 팍, 팍,
딱 소리 나고. 어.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이, 이어서.
팍.
<laughs>
아니, 아니. 왜냐면 아무것도 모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많은 분들은 이해해 주실 겁니다.
채연 씨 부모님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
아니요, 귀여워. <laughs> 여기 어디가 쓰시면 안 돼요. 근데 아마 요즘에는 써서 모를 거예요, 이거는.
아,
요즘 친구들은 모를, 모를 겁니다, 아마.
아, 신영사 소리가 찰지게 나네.
이거 많이 했어가지고.
<laughs> 아, 군대 때.
군대 때 배웠거든요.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신곡이 언제 나온다고요?
사월 십이일이요.
사월 십이일. 뭐 활동을 열심히 하셔야죠.
그쵸?
어디 어디 지금 뭐 스케줄 잡힌 게 있어요?
노빠꾸.
<laughs> 아, 지금 지금 노빠꾸? 조회수가 얼마나 나올 것 같아요?
헉, 조회수요? 어. 제가 감히?
조회수 안 나올 거면 뭐하러 나왔어요? 예?
<laughs> 한
이게 지금 뭐 그냥 공짜로 우리가 지금 봉사하는 겁니까?
삼백만?
어, 삼백만 나올 것 같다.
오, 지금 삼백만 넘으신 분이
와.
없어요?
아니 계신데.
어, 이틀 만에 하, 삼백만 찍은 분도 있던데.
이틀 만에요?
네.
어, 누구요?
어, 오구라 유나.
아, 네.
네, 안 되겠죠? <laughs>
생각보다 다들, 다들 관심이 그쪽에 많, 많네요.
어? <laughs> 너무 강해요?
그걸 이길 만한 자극적인 뭐 그런 게 없어요.
자극적으로 하면은 여기도 많이 나왔어요.
그래요?
<laughs> 이게 내가 보기에는 꽤 나오겠는데 이거?
아유,
어, 뭐 이렇게 갖고.
어.
인성이 바른 연예인으로 꼽히는데 최근에 욕을 좀 많이 배우고 있다.
어, 이걸 못해서.
욕을 굳이 배울 필요가 있나요?
정말 화날 때 욕을 하고 싶은데 그 욕이 저, 제가 했을 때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
그동안 어떻게 정말 화냈을 때 어떻게 표현을 했어요?
아, 짜증나! 말했죠. 아, 빡쳐, 빡쳐.
일반적인 그냥
쌍시옷이 들어간 게 저한테 너무 안 어울리는 거죠.
운전해요, 운전?
제가 운전해요.
운전하는데 욕이 안 나요?
막 이렇게 하다가 누가 갑자기 확 끼어들어가고 깜짝 놀라.
깜빡이도 안 켜고.
그때는 어떻게 해요?
아이, 저 새끼.
지금 뭐 제대로 나온 것 같은데? 난 아니 저 새끼가라고 들은 것 같은데?
<laughs> 깜빡 이렇게 하지, 이 새끼야.
<laughs> 어, 자, 아, 하시네.
하시네. 혼잣말이니까 혼잣말이니까.
어.
이게 뭐야, 신규진? 뭐 공개한 거 있어요, 이분이?
집을 공개하고 나서 이 금수저 썰이 계속 따라다니는데
어.
아, 이게 집이 이게 대리석이고 이게 으리으리해 보이는데 사실 막 집값이 막 그렇게 막
집이,
뭐 하시는데요, 아버지가?
그냥 회사 다니셨고.
그럼 뭐가 금수저예요?
아, 금수저 아니에요.
그럼 이거 남의 집이네.
아니요, 제 집 맞아요. 근데 금수저는 아니에요. 근데 굳이 해명은 하지 않겠어요. 왜냐면 엄마가 있어 보이게 살라고 했어요.
야, 현명하시네.
아.
약간 세뇌를 당한 거죠.
어떻게 해요?
쉬워 보이면 안 되고 항상 없어도 있어 보이게 살아야 되고.
어, 엄마가 몇 살이, 몇 년생이에요?
칠십오 년생이지.
일찍 세 명을 낳으셨네.
네네네.
그쵸. 엄마도 이제 그렇게 해서 성공한 거잖아요. 있어 보이고 쉬워 보이지 않으려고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일찍 세 명을 낳죠? 네?
어.
엄마도 항상 그게 자기 인생에서 제일 후회되는 일이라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아빠한테? <laughs>
아.
항상 집에 가면 난 니네 아빠가 돈이 많은 줄 알았지.
엄마.
어, 엄마가.
오.
어. 혹시 결혼을 하실 겁니까, 나중에?
저는 사실 연애보다 결혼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 몇 번 하고 싶어요?
혹시 몇 번 하셨어요?
저는 한 번 했죠.
일단은 한 번인데 사람 이름 모르는 거니까.
<laughs> 어, 열어두고.
열어, 열어두고.
아, 열어두고.
어. 제일 자신 있는 그 저기는 어디예요?
부이요?
본인이. 응.
음, 왜요?
제가 보기엔 눈 같은데? 눈이 참 이쁜 것 같은데?
헉, 그런 얘기 처음 들어요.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아, 왜요? 어머,
이렇게 한번 보세요. 어, 이게 떼어보세요.
어.
어떡해?
아이.
짓궂어.
<laughs> 다 이뻐, 이뻐요. 어. 할 일 없을 때 강남, 청담, 압구정을 그렇게 돌아다닌다고. 뭐 하는 거예요, 그거?
그냥 그 공기도 느끼고 그 건물들도 보고 여긴 누구 건물일까 저긴
음, 뭐 봐야죠.
어.
누구 건물일까 하면서 보고.
어, 청담, 압구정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저를 우연히 만났어요, 길에서.
네.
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시간 있냐고 여쭤볼 것 같아요.
<laughs> 시간, 왜, 왜, 왜 물어보는 건가요?
아, 말하는 걸 좋아해서.
아.
아, 계속 막, 막 그냥 이렇게 수다 떨고 싶어가지고.
네, 네, 네. 아, 그냥 인생 선배니까 또 인생 얘기도 좀 들으면서 조언도 구하고.
어, 어. 근데 제가 못 알아봤어요. 마스크 쓰고 이렇게 모자 쓰고 다닐 거 아니에요.
어, 그럼 보자마자 이렇게, 이렇게 해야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채연이에요.
가다가 저 신규진 형사 봤어요.
네.
어떻게 하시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저 채연이에요. 네.
뭐 시간 있는지 그런 건 안 물어보고?
음, 그냥.
뭐 저한테는 인생 이런 거 안 물어보나요? 저도 조금 더 산 것 같은데?
그냥 모른 척 하는 게 나을 거, 나을 것 같은데?
그럼 내가 이래. 아, 채연 씨 여기 온다는 얘기 들어가지고 어. 사실 여기 삼 일 전부터 서성거렸다.
어, 그래요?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보내고 나서 이제 일일이.
<laughs> 내가 경찰인데 일일이에 신고를 하네?
아, 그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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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오늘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 채연 씨.
어? 네, 저 가요?
어떻게, 뭐, 요 자고 하실래요?
아니요.
저희 문 잠그고 갈 테니까 자 주무시고 가세요.
아, 진짜 저 가요?
뭐, 압구정에서 보면 아는 척 하세요. 저는 콧방귀도 안 낄 거니까. <laughs> 보내드려.
갑시다.
어, 고생하셨어요. 채연 씨.
감사합니다.
앞으로 좀 잘 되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나가십시오.
네.
랄랄 씨 좋다는 사람 많지 않아요? 랄랄 씨는 건달들이 많이 좋아하게 생겼어요.
진짜요?